토론을 저는 전격적으로 제안합니다. 나도 제1번 공약 이거고 김미애 의원도 1번 공약 이거니까 다른 주제는 다 놔둬놨고 요것만 가지고 1대1로 토론을 정식으로 제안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신 있으면 가져오십시오. 풍산 제가 볼 때는 거짓말을 생각합니다. 갈 데 없고 지금 기한도 없는 거예요.
자, 펜앤마이크 아시죠? 아주 최고의 그 보수 성향의 언론사잖아요. 언론사를 통해서 저희가 섭외를 했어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안 하겠답니다. 안 하겠답니다. 근데 거절 이후 당연히 자신이 없는 거예요. 자신이. 그러니까 뭘 깔 건가 아닌가. 그러니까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안녕하세요. 윤준호가 바꾸면 바뀐다, 김대규입니다. 이제 핵심적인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진짜 이 신문을 보면서 같은 정치를 하시지만, 야, 정치인들 제가 뻔뻔한 건 알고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을까 깜짝깜짝 놀라고 있는데, 근데 눈 하나 깜짝 안 하면서 그렇게 워딩을 한다는 게 이게 정치인인가? <laughs> 좀 누구 얘기하시는지 아시겠죠?
다 알죠.
자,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다.
지금 자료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현 김미애 의원의 공약집입니다. 보시면은 이번에 선거의 공약집이 아니고요, 4년 전의 공약집입니다. 4년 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센텀2지구의 완성이라고 정확하게 지금 표기되어 있어요. 자, 지금 저희가 어디 나와 있냐면 여기가 이제 센텀 이쟁 핵심 지역이죠.
이단지 핵심 지역입니다.
이 반여 농산물 시장에 나와 있는데 여기가 4년 전이랑 지금이랑 바뀐 게 있어요. 오히려 더 낙후돼 가지고 뭐 하나 보도블록 하나 뭐 하나 바뀐 게 없는데 완성하겠다.
아무것도 아니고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기자회견에서 제2센텀을 뭐로 만든다고? 융합 복합단지, 융합특구로 만들겠다.
융합특구.
나 그건 보면서 사과를 하고, 지역민들한테 정말 죄송했다, 우리 어떻게 하려고 하려고 하는데 안 됐다. 일단 사과부터 해야 될 사람이 한마디에 그것도 없이 뻔뻔한 건지. 근데 그 지역민들이 아직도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너무 많죠, 너무 많죠, 너무 많죠.
아니, 좀 그 기사 보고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좀 황당하죠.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는 그 윤석열 팔고 원희룡 팔고 뭔가 진도 나가는 것처럼 하는데 희망 고문을 주는데 실제적인 내용은 아무것도 진행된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센텀 2단지를 완성한다 했는데 융합특구가 된다 했는데 내용을 보면은 두 가지가 지금 전혀 안 풀리고 전제가 틀린 거예요. 전제가 예를 들면 그 57만 평 중에 32만 평을 지금 가지고 있는 풍산금속의 이전 문제가 완결되지 않고 그 이야기가 논지가 언제인데 전혀 진도가 안 나가고 있는데 쇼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더 객관 표현할 수 있는데 표현을 안 합니다.
제가 할게요, 좀 이따가.
두 번째는 여기 관계되는 사람들이 보상을 해야 되는데 보상이 지금 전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박형준 시장도 같이 그 비판을 받아야 됩니다. 그 자기 시장 될 때 이야기했다가 지금 내용은 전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풍산하고 시장하고.
그렇죠, 그렇죠. MOU를 체결했죠. 근데 지금 다들 뭐 알고는 계실 텐데 한 번 더 이야기 간단하게 해주시면, 거기가 알맹이가 없이 그냥 선거용 그냥 허풍선만 있는 사실 MOU잖아요. 원래 옛날부터 우리 박형준 시장님이 MOU만 하는 거 계약은 안 하고 계약서 쓰는 건 잘 못하고요. MOU만 엄청나게 아마 그 시장실에 가면 MOU만 한 1,000개 이상 쌓여 있을 거예요, 아마.
이 센텀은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정성을 많이 들이고 이 지역에서 많은 희망을 같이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내용을 보면은 그 지금 김미애 의원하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제가 이야기하는 건 틀렸어요. 그건 공부를 다시 해야 합니다. 그거는 김미애 의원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저는 정식으로 제안하고 싶어요. 나도 제1번 공약 이거고, 김미애 의원도 1번 공약 이거니까 다른 주제는 다 놔둬놨고 요것만 가지고 1대1로 토론을 정식으로 제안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신 있으면 가져오십시오. 풍산 제가 볼 때는 거짓말을 생각합니다. 갈 데 없고 지금 기한도 없는 거예요. 부산시에서 지금 뻥카를 날리고 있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사실 아니면 그 내용을 가져오십시오. 그럼 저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제가 취재를 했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용면에서 토론을 한번 해봅시다. 과연 센텀 2단지 내용이 융합특구 내용이 뭐가 돼야 되든가, 저는 머리 산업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가지고 토론을 저는 전격적으로 제안합니다.
그 지금 토론 제안을 하셨잖아요. 사실은 저희가 자, 펜앤마이크 아시죠? 펜앤마이크는 아주 유명한 저기 보수 채널이고, 펜앤마이크랑 저희 쎈TV랑 공동으로, 왜냐면 우리만 하자 그러면 와 거기는 뭐 윤준호 후보랑 같이 하는 데인데 뭐 그냥 공정성에 휘말릴까 봐. 펜앤마이크는 누가 봐도 아주 최고의 그 보수 성향의 언론사잖아요. 언론사를 통해서 저희가 섭외를 했어요. 그래서 1대1로 했는데 결과가 나왔습니다. 안 하겠답니다. 안 하겠답니다.
<laughs> 나는.
근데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때는 한다 그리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란 게 뭐냐면 펜앤마이크 그 본부장이 실망을 너무 한 거예요. 야, 어떻게 이렇게 제일 중요 사안들을, 그리고 심지어는 제가 한 게 아니고 저는 이제 후보님한테 제안을 했고 펜앤마이크라는 아주 보수 채널에서 제안을 했는데 거절했대. 거절 이후 우리가 생각할 때 다 그럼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당연히 자신이 없는 거예요. 자신이. 그러니까 뭘 깔 건가 아닌가, 그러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뭐뭐의 내용이 없다는 거죠.
이 공약을 준비하면서 교수님뿐만 아니고 그 관에서 일했던 국장님이라든지 시에서 일했던 실무진하고 토론을 합니다. 제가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자료를 가지고 공부를 해가 굉장히 촘촘하게 준비하는데, 요번에 그 내용을 보고 김미애 공약집 제가 꼼꼼히 봤거든요. 4년 전에 내용을 그대로 가져왔더라고.
그럼 4년 동안 우리 지역은 아무것도 안 변한 거예요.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이거 뭐예요? 나는 이거에 대해서 정말 실망을 넘어가지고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이런 조성을 할 때, 센텀 이런 큰 지구를 조성을 할 때는 우리가 단계를 뭐 4단계로 나누든지 하잖아요. 근데 4년 전 분명히 김미애 의원 공약이 완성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래도 자기가 할 얘기가 있는지 쭉 보면 브리핑이 있어요. 뭐 몇 년도에는 뭐 하고 몇 년도 뭐 최근에가 뭐 MOU 뭐 이전에가 MOU를 체결했다까지 한 달 전까지 했는데, 자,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전체 공정 중에 만약에 4단계가 있다면 지금 1단계도 진입을 못한 거예요, 사실은.
그렇지. 3단계인데 그 3단계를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안에 57만 평이 있고 그 다음에 풍산이 32만 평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가 4.5만 평이고 그 다음에 저쪽에 하회단지라든지 그 앞에 컨테이너를 할 수 있는 또 민가들도 있고 그렇게 복합적으로 있는데 가장 간편한 것부터 가장 쉬운 것부터 하겠다는 게 1단계고 2단계가 풍산이고 3단계가 반려 농산물 시장을 하는데 편하게 하겠다는데 그쪽에 거기부터 지금 자기 그 했던 하고 보상 금액하고 지금 딱 마무리 지어가지고 하나도 안 풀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1단계 제일 기본이, 기본 중에 기본이 보상 아니에요. 근데 그것조차도 지금 뭐, 지금 6년이, <laughs> 몇 년이 지금 4년, 하나도 좀 뭐, 예.
하회 단지하고도 이야기가 안 되고 있고 그래서 이거 두 가지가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꼭 아셔야 됩니다. 제가 이 내용을 제가 알고 있으니까 좀 막 뭐 어떻게 감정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두 가지가 뭐냐면은 이 센텀 안에 들어오야 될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내용을 잘 보시면은 그 면지라든지 강서라든지 거기 이야기하는 내용하고 딱 똑같아요.
그렇죠.
그쪽에 하고 있는 부산이 뭐 하겠다는 내용하고 여기하고 똑같은데 뭘 차별할 건가에 대한 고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 바꾸면 센텀 2단지에 가야 될 발전 방향에 대한 이게 대한 전략적인 목표가 없는 거예요.
그게 없죠.
해운대를 가지고 이 해운대 중심 지역이잖아요. 교통이 이제 지하철 뚫릴 크고 해운대 터널도 뚫려가면 교통이 요지고 전국에 젊은이 들어올 수 있는 해운대 파워를 자랑할 수 있는 이 지역인데 이걸 가지고 전략적인 목표가 뭐고 이 내용을 뭘 하겠다는 것, 이거에 대한 토론을 한다든지 주민들이라든지 어떤 지혜가 있는 분, 전문가라든지 이런 분들을 모아놓고 이거에 대한 공통분모에 대한 전략적인 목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김미애 의원이 똑같은 얘기를 또 반복해서 4년 전 공약을 똑같이 하면서 보내 이름만 바꿨어요.